도로 위에서 한눈에 반짝이며 품격을 드러내는 세단, 바로 2026 현대 그랜저 Exclusive입니다. 안녕하세요. Zero To Drive 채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의 새로운 변화를 담은 2026 Exclusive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026 그랜저 Exclusive의 외관은 한층 더 고급스럽고 미래적인 감각을 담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수평형 LED light bar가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낮고 넓은 인상을 주고, 세부적으로 다듬어진 parametric jewel 패턴 그릴은 고급스러움과 웅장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측면부는 매끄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과 크롬 포인트로 세련미를 더했고, 대형 휠 디자인은 차량의 안정감을 강화해줍니다. 후면부는 미니멀한 디자인 속에서도 wide하게 뻗은 rear lamp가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플래그십 세단다운 무게감을 전달합니다. 전반적으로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완성도 높은 비율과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안정적이면서도 다이내믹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2.5 가솔린, 3.5 가솔린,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다양하게 제공되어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3.5 가솔린 엔진은 약 300마력대의 출력을 발휘해 고속 주행에서도 넉넉한 힘을 보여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숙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아 장거리 주행에서도 탁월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전자식 변속기와 개선된 서스펜션은 매끄럽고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선사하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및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이 더해져 운전자에게 한층 더 편리하고 안전한 driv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플래그십 세단다운 고급스러움이 압도적으로 느껴집니다. 광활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이어 직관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천연 가죽과 고급 우드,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고, ambient light는 탑승자에게 아늑하면서도 프리미엄한 무드를 제공합니다. 1열은 운전자 중심의 설계로 편안한 착좌감과 첨단 편의 기능을 제공하며, 2열 공간은 확실히 넓어져 탑승자 모두가 여유롭고 안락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Exclusive trim에서는 전좌석 통풍과 열선 기능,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고의 만족도를 선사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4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시작하며, Exclusive trim은 선택 사양과 패키지에 따라 5천만 원대 후반에서 6천만 원대 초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국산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가성비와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가격대이며 수입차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수준입니다. 종합적으로 2026 현대 그랜저 Exclusive는 외관의 품격, 다이내믹한 성능, 고급스럽고 넉넉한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조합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세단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Zero To Drive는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자동차 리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